다음은 송하진 전라북도 지사님께서 <clears throat> 발표하시겠습니다.
예, 줄이고 줄여서 삼 분 맞춰서 시나리오를 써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전북은 농생명, 신재생, 상용차 등 최근 군산 지엠 폐쇄를 극복하는 차원에서 우리 경제 여건상 전북이 잘할 수 있는 분야로 특화해서 우리 취약한 경제 체질도 개선하고 일자리도 바꾸자 하는데 착안을 했습니다. 먼저 우리 전라북도는 농촌진흥청, 국립농수산대학 등 대부분의 농업, 농생명 연구기관이 전북에 다 몰려 있습니다. 또 식품, 종자 등 농업 인프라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산업 구조와 생태계가 매우 취약하고 최근에 이제 군산 조선소, 지엠 공장 폐쇄로 인해서 너무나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서 우리 전북이 잘할 수 있는 농업을 제일 과제로 삼고 농생명 산업을 새로운 기회로 삼고자 하는 겁니다. 다행히 우리 대통령님께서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밸리를 공약 일 호로 또 해주셨고, 또 구월에 새만금 개발공사가 출범을 하는 등 새만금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새로운 기회를 맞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간은 취약한 경제구조를 극복하기 위해서 사실은 사회적 경제에 치중을 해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약 천이백오십칠 개의 사회적 경제 조직이 육성됐고 천이백 명의 고용이 증대가 있었고, 어, 행안부에서 팔 년 연속 우수 마을 기업을 선정해 준 등의 어떤 우수 사례도 많이 발굴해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네럴 바이오라는 기업은 이 년 만에 매출액을 다섯 배 증가시켜서 코스닥 상장도 현재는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런 비슷한 사회적 기업들도 많이 있는데, 이걸 더 확실하게 키우기 위해서 우리 도에서는 교육, 창업, 보육, 컨설팅 등을 할 수 있는 사회적 경제 혁신타운을 지금 추진하고 있어서 앞으로 이천이백여 개의 일자리 창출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일자리 전략으로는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밸리는 이미 구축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익산의 식품, 김제 종자, 아이씨티 농기계, 그리고 정읍 순창의 미생물, 새만금의 농생명 용지 등 다섯 가지의 농생명 클러스터를 농생명 연구와 인프라하고 연계시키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지금 한 이만 오천 명 정도의 고용이 앞으로 칠만 구천 명, 약 팔만 명까지 확대되는 미래 농업의 블루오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저희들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정계 체질을 좀 개선할 수 있는 사업으로 정부의 삼공이공 정책에 또 부응하면서 풍력, 태양광, 연료전지 등 군산, 또 부안, 새만금 일원의 신재생 융복합 클러스터를 구축해서 약 천여 명의 고용을 창출을 하고자 합니다. 또 전문기업도 한 십 개사 이상을 유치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또 우리 전북은 상용차 생산의 구십사 퍼센트를 생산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앞으로 이미 구축된 새만금 방조제 하부 도로 등을 활용을 해서 상용차 중심의 산업 생태계를 구축해서 약 육천여 명의 고용을 증대시키고자 합니다. 이 사업들은 군산 지엠이나 조선소 폐쇄에 따른 대체 산업으로 매우 환영을 받고 있는 사업들이다. 뭐 신속한 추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자그마한 정책 제언을 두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어, 김제는 특장차 전문 농공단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농공단지를 조성하게 되면은 농림업 업종만 국가지원 대상이 돼 있습니다. 어, 이게 또 애로가 되고 있는데, 어, 지역의 중점적인 전략산업을 입주업종으로 확대를 해주고 다양화해준다고 한다면 농공단지들이 매우 활성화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 소강 상태를 보고 있는 농공단지들이 다 살아나는 일자리가 생겨나는 그런 사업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또 새만금 산업단지의 임대용지가 어, 각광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분양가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십만 평을 우리 정부에서 도와주셔서 지난 추경 때 해서 십만 평이 벌써 계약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약 이십만 평의 추가 수요가 기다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 임대용지 분명한 어떤 증거를 내놓으라는 정도 가는데 이 좀 조건을 좀 완화해 주시고, 특히 이 임대료를 계산할 때 재산가액의 일 퍼센트를 외국인 기업은 해주고 있고 국내 기업은 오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이걸 국내 기업도 똑같이 해준다면 엄청난 투자 유치가 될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새만금 지역도 조만간에 많은 기업들이 차지하는, 그래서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개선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